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자기 메밀전이 막 먹고 싶어서 금체질의 보약인 100% 메밀전을 준비했습니다. 메밀은 우리 금체질에 정말 정말 너무도 좋은 곡물이죠. 메밀전은 먹어도 먹어도 저는 맛이 있더라고요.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100% 메밀가루를 준비해서 1대1로 물을 붓고 반죽을 해줍니다. 저는 오늘 쑥부침을 하려고 해요. 쑥 자체만으로도 향이 좋기 때문에 부재료를 굳이 넣지 않아도 맛이 있지만 집에 조개가 조금 있어서 조개를 같이 넣어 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완전히 잘 익혀서 먹으려고 한번 삶아서 살은 빼내고 조개 삶았던 물을 식혀서 준비했습니다. 자, 메밀가루에 물이나 육수를 넣고 거품기로 잘 풀어줘야겠죠. 물로 반죽할 때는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고, 저는 조개에서 짭짤한 맛이 우러났기 때문에 소금은 넣지 않아도 간이 될 것 같습니다. 반죽하고 시간이 없을 때는 부침을 그냥 바로 해도 되지만 메밀 반죽은 3시간 정도 숙성을 시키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되직해지더라고요. 숙성 후에 농도를 다시 맞출 겁니다. 이렇게 숙성을 시켜주면 찰기가 없는 메밀전이 더 쫀득쫀득하고 맛이 있습니다. 3시간 정도 숙성을 시켰더니 메밀이 수분을 머금어서 되직해졌네요. 메밀전은 밀가루 반죽보다는 더 묽게 반죽을 해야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쫀득합니다. 물을 더 붓고 섞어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좋을 것 같고요. 쑥을 후라이팬에 먼저 넣고 반죽을 위에 뿌리듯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하니까 쑥이 밑에서 타기가 쉬워요. 저는 반죽에다 쑥을 넣어서 하겠습니다. 쑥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넣겠습니다. 조개살도 넣고 섞어줍니다. 자, 이제 맛있게 부쳐 보겠습니다. 먼저 후라이팬을 뜨겁게 예열을 해야겠죠. 우리 금체질 가족분들은 어떤 식용유를 사용하시나요? 콩이나 옥수수 식용유보다는 카놀라유나 포도씨유가 좋겠죠. 저는 카놀라유를 사용할 거고요. 후라이팬이 뜨겁게 달궈졌다 생각이 되면 손바닥을 가까이 대봐서 뜨거운 열기를 느낄 때가 좋습니다. 식용유를 살짝 조금만 둘러주시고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반죽을 넣겠습니다. 밑에 가라앉은 부분을 한번 뒤집어서 얇게 펴주세요. 메밀전은 얇아야 부드럽고 더 쫀득쫀득합니다. 100% 메밀은 찰기가 없어서 잘 찢어지기 때문에 빨리 뒤집지 마시고 밑에 부분이 완전히 익었을 것 같을 때 뒤집어야 찢어지지 않고 잘 뒤집어집니다. 익을 동안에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양념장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양조간장, 양조간장에 감식초를 넣겠습니다. 감식초 넣고 쪽파가 있으면 좋겠는데 저는 쪽파가 없어서 대파를 잘게 썰어서 넣겠습니다. 시중에서 메밀 가루를 사실 때는 15%, 30%인 그런 메밀들은 많은데 100% 메밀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물론 온라인에는 없는 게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빨리 먹고 싶은데 택배가 올 때까지 기다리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는 농협에 가서 우리 농산물 코너들이 있죠. 거기서 100% 메밀 가루를 빨리 사다가 해먹기도 합니다. 자, 익었나 뒤집어 보겠습니다. 노릇노릇 맛있어 보입니다. 식용유를 가장자리에 한 바퀴 살짝 둘러주시고, 자, 메밀전이 완성됐습니다. 100% 메밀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구독과 알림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함께 꾹 눌러주시면 용기를 가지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